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뉴로핏이라는 종목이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 어때 보입니까, 여러분들? 좋아 보여요. <laughs> 그쵸? 예, 먼저 우리가 이슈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우리가 뉴로핏의 이슈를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뉴로핏의 이슈를 좀 보니 뉴로핏, 그쵸? 자, 이렇게 보니 AI, 그쵸? AI 의료 관련주죠. 자, 최근에 이제 뇌졸중 환자 재활 돕다 뉴로핏 이 기술 입증 나서. 좋아요. 뇌질환 진단치료 인공지능 전문인 뉴로핏은 뇌 자기 공명 영상을 활용한 AI 기반 맞춤형 경두 개직류 자극술 이 혁신 의료 기술 수행 킥오프 미팅을 개최했다. 저는 이러한 것들이 점점 점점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뭐냐면 최소 의식 상태 환자가 회복 성공했대요. 뇌질환 솔루션 기업 뉴로핏이 연이어 강타. 뉴로핏이 AI 기반 전기자극 치료 기술을 활용해 1년 이상 지속된 최소 의식 상태 환자의 의식 회복에 성공한 임상 결과를 발표했다. 오, 좋아요. 이거는 굉장히 대단한 거 아니에요? 개인별 AI 뇌지도를 그려 닫힌 의식의 문을 연다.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뭐 치매라든지 이런 부분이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월봉부터 보시면, 자, 얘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기준이 되는 봉이 뭘까요? 저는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라고 봅니다. 뭐요? 연속된 하락을 했던 이 기준이, 그쵸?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는 봉이라고 봐요. 얘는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봉을 기준으로 잡을 때는 여기에 저점을 그시고 고점, 그쵸? 절반, 절반, 절반을 그시면 돼요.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5번이라고 하면 주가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2번이나 3번에 안착했을 때 우리는 저점이 확인이 되었다고 봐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이만큼이, 그쵸? 중요한 음봉에, 그쵸? 자, 여기에 고점을 긋고요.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이죠. 그럼 19,000원과 24,000원이 중요해요. 그럼 주봉에다 19,000원, 24,000원을 그어요. 자, 19,000원. 그쵸? 항상 이렇게 선을 긋는 연습을 하면 굉장히 좋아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저항을 알 수 있잖아요. 지지와. 그쵸? 24,000. 아, 여기서 어느 정도 저항을 받았잖아요. 역시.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우리 소통방이 좀 있습니다. 자, 소통방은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하는 방인데, 어제 같은 경우도 우리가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매매했는데 수익이 너무 잘 났어요, 여러분들. 뭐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뭐 아침에도 수익이 잘 나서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어제 단타 종목, 난 수익 봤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입장만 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입장을 하시면 되냐면, 유튜브 영상 댓글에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그거를 클릭하시는지 아니면 아래 번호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를 전송해드리면 그게 더 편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그렇게 하고요. 자, 19,000원, 24,000원 일봉이고요.
자, 19,000원, 그쵸? 24,000원을 이렇게 일봉에 거요. 결국 뭐냐면 여기가 확실히 돌파가 돼야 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죠. 24,000원이. 그리고 손절보다는 여기에 지지 여부를 잡아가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크게 여러분들 제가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린 건 뭐냐면 너무 급한 매매하지 말고 손절도 너무 빠른 손절보다는 어느 정도 지지선을 잡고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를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우리 지금 로봇주를 사봅시다. 로봇주. 그렇죠? 저는 이 로봇의 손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렇죠? 이 손기술을 가진 기업이 이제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왜? 정밀한 작업이니까. 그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끝까지 집중해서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2030년이 되면 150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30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상 기간은 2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LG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R&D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4만 원이에요. 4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